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올바른 약물의 사용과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어린이집이 약물 중독의 위험성이 매우 높은데요. 왜 위험한지 알아볼게요. 자, 영유아는요, 체중에 비해서 피부 면적과 내부 장기 면적이 매우 넓어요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약물이 대사될 때는 그 체표 면적하고 또 이 체중하고 비례를 하는데, 애기들은 체중에 비해서 이 표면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약이 금방 흡수되고 그 다음에 빨리 대사가 된다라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소량의 약물이라 하더라도 단시간에 흡수가 됩니다. 단시간에 흡수가 되고, 또 반면에 이런 해독 능력, 예, 신장과 간에서 해독 능력은 성인에 비해 현저히 낮아서 중독 사고가 발생했을 때 매우 치명적입니다.